안녕하세요. 글로벌 호구입니다. 혹시 1편을 안 보신 분들은 번거롭겠지만 우측 상단에 추천 영상 누르셔서 1편 먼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임스 씨와 그레이스는 한 식당에서 소주를 마신 뒤에 손잡고 다정하게 숙소로 들어가게 됩니다. 온몸이 클럽에서의 담배 냄새로 찌든 상태라 여자에게 You take shower? 라고 물어봅니다. 하지만 여자는 take shower 대신 갑자기 남자를 침대에 take down 시킵니다. 예상보다 적극적인 그녀의 행동에 제임스 씨는 역시 내가 여자 보는 눈이 있어 라고 자화자찬하며 둘은 좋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렇게 순식간에 1라운드가 끝나고야 비로소 제임스 씨는 정신을 차리고 화장실에서 샤워를 합니다. 이 갈색 피부 여자애의 무언가 쫓기는 듯한 급한 태도 때문에 1라운드를 빨리 끝난 게 아쉬웠지만 2라운드에서는 제대로 할 거라 다짐하며 화이팅을 외칩니다. 남자가 다 씻고 방에 들어오자 비로소 여자도 씻으러 화장실로 갑니다. 하지만 샤워기에 물 흐르는 소리가 1분도 채 들리지 않고 갈색 피부 여자애는 바로 화장실을 나옵니다. 하지만 수건 타월을 걸친 게 아닌 옷을 다 입은 상태입니다. 제임스 씨는 여자가 부끄러워 그런 줄 알고 웃으며 말합니다. Oh, don't be shy. 타월 okay? 하지만 여자는 말합니다. I go home na. What? 제임스 씨가 계속 못 들은 척을 하자 여자는 능숙한 한국어로 말합니다.
오빠, 나 미안해. 나 집에 간다고 그냥 애기 식 있어요.
그녀와 같이 로맨틱한 하룻밤을 지내는 걸로 생각했던 제임스 씨는 이 호텔 조식이 끝내준다는 것을 어필하며 아침까지 같이 있자고 마지막으로 설득해보지만 한 번 마음먹은 필리핀 여자의 마음은 말로는 돌릴 수 없습니다. 돈이면 모를까 숙소 오기 전까지만 해도 여자친구 같고 다정했지만 갑자기 냉랭해진 그녀의 태도에 남자는 당황합니다. 술을 더 먹여서 왔었어야 됐나? 애 엄마인 것을 미리 확인했었어야 하나? 이렇게 때늦은 후회를 하지만 결국 남자는 짧은 영어로 이 갈색 피부 여인을 설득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조심히 집에 가라고 택시비 500페소를 건네줍니다. 하지만 고마워할 줄 알았던 여자는 화를 내며 왜 only 500냐고 minimum 5,000이라고 말합니다.
똑똑, 5,000 페소.
제임스 씨는 돌변한 여자의 태도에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걸 깨닫습니다. 5,000페소라니 그 돈이면 필리핀 노동자 2주치 급여입니다.
당황한 남자는 우리 잠깐 좋은 시간 보낸 걸로 그렇게 큰 돈을 달라고 하냐. 네가 서두른 탓에 시알리스는 아직 먹지도 못했다고 길거리에서 구입한 꽉 찬 시알리스 각을 여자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클럽하고 식당에서 돈 다 써서 돈 남은 것도 없다고 말합니다. 돈 없다고 하면 여자가 물러설 줄 알았지만 필리핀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나라가 아닙니다. 이 갈색 피부의 여자는 중국인들한테는 10,000페소 받지만 한국인이라 특별히 5,000페소 받는 거라고 자기가 오히려 선심 쓰듯이 말합니다. Very cheap, Korean kuripot, no money no honey. 갈색 피부 여자애는 별 말 같지도 않은 도구 소리를 해대며 돈 달라고 떼를 쓰기 시작합니다. 남자는 이제서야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을 파악하고 다른 방에 있는 친구에게 전화를 해보지만 밤일을 하는 건지 자는 건지 이 친구놈은 도무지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10분이 넘게 돈 달라, 돈 못 준다. 이 둘의 팽팽한 신경전이 계속되고 여자는 결국 필살기 자기의 전화번호부를 공개합니다. Pulis는 police의 따갈로그식 스펠링입니다. 여자가 이 남자를 경찰에 신고한다는 뜻이지요. 이 경험 많은 여자는 겁 많은 한국인 특성상 경찰 부른다고 하면 쉽게 돈을 뜯어낼 수 있다는 것을 경험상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낯선 타국에 그 누구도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어쨌든 간에 경찰에 신고는 피해야 하니 제임스 씨는 울며 겨자 먹기로 지갑에 있는 마지막 남은 돈을 모두 여자에게 주게 됩니다. 제임스 씨는 3일간 쓸 돈을 환전했지만 이렇게 하루 만에 다 거덜나게 됩니다. 또 세부의 전설 제임스의 자존심도 순식간에 무너지게 됩니다. 또 애가 아프며 집에 간다던 여자는 또 다른 맛있는 먹잇감을 찾으러 클럽으로 갑니다. 아침 6시까지 먹잇감은 많기 때문이죠. 이렇게 두 탕을 뛰면 필리핀 일반 노동자의 한 달 월급을 하룻밤 만에 벌게 됩니다. 제임스 씨와 이 갈색 피부 그레이스의 싸움을 살펴보면 애초부터 게임이 안 되는 싸움이었습니다. 갈색 피부 여자가 산전수전 다 겪은 시베리아 회색 늑대라면 한국 남자는 늑대 앞에 모든 것을 다 내어주는 그냥 살찐 토끼라고 보시면 됩니다.
Adult hares may be easy To spot, but they're far from easy to catch. If it can continue to sidestep and jink, it may ultimately outlast them. Others run on either side, so the hare can't change direction.
이 사례는 남자가 악질 프리랜서에 걸린 사례인데요. 5년 전만 해도 이런 클럽 프리랜서들은 다음날 아침까지 있고 자기가 좋아서 왔듯이 싹싹하게 care도 잘해줬어요. 돈을 안 주면 안 받고 돈을 주면 쑥스러워하며 마지 못해서 받는 애들이 대다수였고요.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Lockdown으로 먹고 살기 힘드니 한동안 없던 마이너 setup까지 판을 치고 있어요. 이 setup은 없어질 수가 없어요. 한국에서 무고죄는 징역형의 큰 범죄지만 필리핀에서는 setup 시도해서 실패하면 그냥 sorry하고 다음부터 안 한다고 하고 집에 가면 되는 거고, 성공하면 거의 1년치 월급을 한 번에 버는 고수익 아이템이니까요. 한인회가 있긴 하지만 한인 커뮤니티에 setup 시도한 여자 사진 올려서 경각심을 알릴 뿐 이 여자를 형사처벌받게 해서 다시 setup을 못하게 하기는 어렵습니다. 즉 이 setup이 필리핀 사람들 입장에선 무위험 고수익이라는 거죠. 어쨌든 첫날부터 돈 다 털린 제임스 씨는 내상 없이 남은 여행을 잘 이어갈 수 있을까요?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유익한 내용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